안녕하십니까 구라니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오늘은 오사카 마라톤의 여정 3일째입니다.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대회에 참여를 하실 텐데 저희는 내일입니다. 무튼 모두 무사 완주하셨기를 꼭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오늘 또 큰 일정들이 많습니다. 우선 쉐이크아웃 런을 지금 바로 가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엑스포도 들리고 또 이제 오사카의 유명 관광지도 가고 한다고 하는데 오늘도 알차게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빠릿빠릿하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어서. 아, 뭐야. 예쁜 신발 신었네요. 되게 <laughs> 와, 공격적인 요거트가 보이네요.
뛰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carb loading, 그죠?
네.
좋습니다. Not yet.
욕심 이거 치워.
민주님 이거 다 드실 수 있으세요?
다 먹죠? 잘 먹어야 돼요, 달리려면.
<laughs> 아, 근데 맞죠? 풀코스잖아요, 그죠?
저 오기 전까지 다이어트 하다가 와서 입 터져가지고 <laughs> 엄청 먹고.
아니 근데 내일 뛰고 나면은 잘 먹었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네. 그쵸?
아, 그럼요.
맛있게 드세요.
네. 피부 컨디션이 너무 좋으세요.
잠 못 자는데.
아니 민주님 피부 좋지 않으세요 오늘?
너무 많이 피부 근데 원래 좋아요.
그죠? 근데 오늘 왠지 더 두각이네.
추억해.
왜 아이스크림 안 사왔어 왜? 아, good morning입니다. Good morning.
네.
서거님도 good morning.
Good morning.
쉐이크아웃 런이라고 함은 마라톤 전일에 가볍게 몸풀기 러닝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는데요.
Sorry, sorry.
저희는 한국팀끼리만 한 것이 아니라 이런 미즈노 재팬 투어 글로벌 팀들과 나가이 공원에 함께 모여 달리게 되었습니다.
간발해요.
굉장히 널찍하게 큰 공원이었는데요. 이곳에 이렇게 글로벌 팀들이 모두 모이게 되었습니다.
200,
또 러닝 전에는 확실히 몸을 풀어주셔야겠죠. 한국팀은 모여서 이렇게 러닝 전에 스트레칭을 열심히 해주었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까 주변에서 많은 또 타 국가의 미디어 팀들이 <laughs> 영상이나 사진을 찍으시더라고요.
아, 왜 안 하세요?
그리고 다른 나라의 분들도 열심히 스트레칭을 하는 모습을 보니까 또 새로운 기분이 들었습니다.
자, 여기는 4분 30초 페이스의 쉐이크아웃 런 주자들입니다. 아쉽게도 한국에선 저만 왔는데요. 멋진 분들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장소를 말이죠.
깜바래요. <laughs> 되게 멋진 분들이 진짜 지금 제가 여기 대화 좀 해보니까 대부분 2시간대 달리시는 분들이 이 그룹에 계십니다. 제가 여기에 있어도 될지 <laughs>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 너무 즐겁네요. 우선 공원이 너무 예쁩니다. 여기에 정말 뛰시는 분들도 많고요. 현지 분들이 진짜 일본이 러닝 강국? <laughs> 좋은 환경이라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자, 기분 좋게 더 달려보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Go go! Come come!
谁都要追了4公里。
<laughs> 자, 거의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에이, finish! But we are sprint? Not sprint? Not To Tomorrow.
Top four together. Tomorrow.
<laughs> Yeah. 아니, 쉐이크아웃 런인데 너무 힘들어 보이세요. 어떡해?
아, 우리 lap time보다 거의 1분씩 땡겨서 뛰었어 오늘.
<laughs> 그래도 개운하시죠?
완전 이제 조금 내일을 위한 몸을 좀 깨웠다고 할까?
좋죠, 좋죠. 그게 쉐이크아웃 런이죠.
너무 많이 먹고 오늘 아침까지 뷔페에서 너무 많이 먹었더니 막 음식이 올라와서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래도 완주하셨잖아요.
모자가 답답해서 벗었어.
아, 민준이 형 좀 개운하세요?
힘들어.
아, <laughs> 무릎은 어떠세요?
아니, 괜찮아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네, 컨디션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럼 대신 고관절은?
괜찮아요.
좋아요.
Female runners, if you would like to change clothes, we can wait outside of the bus. But anyone would like to change clothes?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laughs>
I'm Korean. <laughs> Korea team coach.
어허, 어허.
그리고 뭐라 해야지?
쉐이크아웃 런 이후에 오전 일정으로 잠시 오사카성 인근을 가게 되었는데요. 오사카성이 부지가 굉장히 넓더라고요. 성도 멋지게 우뚝 서 있는 걸 보긴 했는데 이게 역사적으로 조금 애매한 그런 것들이 있어서 깊게 담지는 않았습니다. 저희 또한 그래서 이렇게 따로 티타임을 가졌습니다. 정말 한국인들은 아메리카노의 힘이 맞는 걸까요? 저희는 또 커피로 카페인 보충을 열심히 해주었습니다.
오, 가면이 좀 크다.
와, 이게 이렇게.
다 있으시죠? 네네.
잘 먹겠습니다.
아, 모델이다, 모델.
오전 일정을 마친 후에 카보로딩 겸 오니기리 장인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오니기리를 만들어주시는 점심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식 주먹밥이죠. 굉장히 즐겁게 이렇게 주먹밥을 만드시는 모습을 보니까 음식도 더욱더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그 후에 저희는 원래라면은 전일에 갔어야 할 엑스포를 방문을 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결혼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모여서 함께 엑스포를 가는 게 맞다 하여 이렇게 다시금 엑스포 회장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엑스포 회장에는 정말 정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확실히 이 오사카 마라톤의 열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는 드디어 엑스포 현장입니다. 여기서 뭘 하냐? 우선 저희 배번표를 여기에서 수령을 할 겁니다. 한국처럼 배번표를 미리 보내주는 게 아니거든요. 여기에서 이렇게 신분을 확인한 후에 배번을 나눠주니까 저는 이게 훨씬 낫다라고 봅니다. 대신 이것을 하려면 이런 정도의 규모로 무언가를 하기도 해야 되고, 그리고 참여자분들께서도 이렇게 격일로 다회 이렇게 방문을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긴 합니다. 어쨌건 배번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을 하게 되면 내국인선과 외국인선이 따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야,
철저하게 신분 확인을 한 후에 입장이 되는데요.
야, thank you.
그만큼 완전히 본인이 뛸 수밖에 없게 되는 이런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는 게 요즘에 배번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슈를 생각한다라면 굉장히 메리트가 크게 느껴졌습니다.
Please keep this until tomorrow.
Tomorrow?
Yeah.
Oh, yeah.
You have to show us tomorrow.
Okay.
And you can take a shower.
아, 예. Okay, thank you.
QR code.
QR code.
3641. 641. Thank you. Name okay?
Okay.
Okay. Okay, all set, all done.
아, thank you.
Have a nice day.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이걸 왜 거꾸로 해줬냐?
그러겠다.
좀만 더 모여봐.
찍어놔요, 우리 다.
네.
배번을 받은 후엔 말 그대로 엑스포, 박람회이기 때문에 이 오사카 마라톤에 관련된 굉장히 다양한 부스들이 꾸며져 있었습니다. 협찬사들의 부스 혹은 입점된 여러 가지 또 다양한 부스들을 체험할 수 있었는데요. 오사카 마라톤의 메인 협업사가 이 미즈노입니다. 미즈노의 제품들도 이렇게 박람회장 내에서 만나볼 수 있고, 특이하게 완주 기념 티셔츠 혹은 오사카 마라톤 기념 티셔츠라고 할 만한 것을 따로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대신 종류가 굉장히 다양했는데요. 미즈노 측에서 제공하는 것이 따로 있었고 이 마라톤 측에서 제공하는 것이 또 따로 있기도 했었습니다.
아, 이게 일본어를 잘 못하니까.
또한 그 외에도 정말 러닝에 관련된 것 이외에도 혹은 러닝에 관련된 것도 너무나 다양한 부스들이 입점해 있었는데요. 정말 신기했습니다. 그저 신기했습니다.
아, 아리가또.
지금처럼 이렇게 지역 특산물이나 뭔가 또 음식 이런 거를 받기도 했고요.
무슨 소리예요? 끝까지 가실 거잖아요.
여기까진 간다.
끝까지 가실 거잖아요.
저는 완주 못하면 한국 안 돌아가게.
아, 멋있어. 아암슬리브 데스까?
이런 게 있네요. 호실 살까 아니면 밴드 백을 살까? 뭐가
이렇게 많은 참가자 이름을 전원 다 기재해 놓은 게 참 상징적이고 멋집니다. 아, 뿌듯한데요, 괜히? 여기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엑스포 회장을 다 둘러본 곳으로 저희의 오늘 메인 일정들은 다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저녁 식사 일정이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맛있는 먹거리들을 뒤로하고 저희는 발걸음을 옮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사카가 바다에 붙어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바닷바람이 상당히 셌는데 그만큼 예쁘기도 예뻤습니다. 또 다른 호텔로 이동해서 이 호텔 내에서 특별한 저녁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굉장히 럭셔리한 호텔에 방문을 하게 되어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래 깔려있는 카펫이 너무나 소프트했고 고급스러운 질감을 가진 카펫부터 분위기나 전반적인 인테리어 굉장히 고급스럽다라고밖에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딸기 시즌이라
하지만 좀 의외였던 것은 음식 구성이 생각 이상으로 조금 단촐했습니다. 그래서 이래서 굳이 여기에 올 이유가 있었나 라는 의문을 가질 때쯤 메인으로 스테이크까지 좀 제공을 해주시더군요.
인생샷 하나는 남겨야 되기 위해서 촬영팀이랑 저희가 이 약속을 꼭 해야 되는데 그 약속을 절대 까먹지 않아야 해서 오늘 이 자리를 <clears throat> 짧고 굵게 하고 끝내겠습니다.
요 근처 되겠네요.
10.
여기?
그러니까 한
여기가
교차가 되는 곳이 있어요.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아, 여기군요. 여기. 삼거리.
잠깐 12km로만 뛰면 되겠네요.
네, 고가도로 위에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갔다 와서 이제 uphill이거든요.
네.
거긴 안 찍을 거예요.
하지만 항상 오버페이스 하면서 후반에 DNF를 하거나 또는 쓰러지거나 둘 중에 하나가 경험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초반 한 20km까지는 힘을 아껴서 간다.
아, 초반에는 힘을 아낀다.
초반 20km까지는 굳이 내가 무리할 필요가 없다. 그것만 좀 인지하시고 초반에 막 분위기 휩쓸려가지고 막 힘 남는다고 여유롭다 해서 분명히 페이스가 올라갈 건데 내가 처음에 뛰고자 하는 그 페이스를 계속 기억을 해서 계속 여유를 가지면서 뛰어야 돼요. 급수대에서도 무조건 물을 마시고 간다라는 생각에 쉬어간다라는 생각을 해야지 조금 더 수월하게 완주를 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저희는 여유를 가지고 뛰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또 여러 가지 일정들 마무리하고 숙소에 복귀를 했습니다. 자, 이 띠 드디어 내일 사용되게 되겠는데요. 총 12주 조금 더 이상의 준비, 드디어 이렇게 마무리가 되기 직전입니다. 오늘 시작할 때도 뭐 응원을 드렸지만 지금 이미 많은 분들께서 한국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대회에서 멋진 완주를 하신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일일이 지금 반응을 좀 제대로 못 해드리고 있는데 완주하신 분들 너무나 진짜 축하드리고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이제 바톤 이어받아서 내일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감사했고 조금만 더 응원해 주십시오. 내일 정말 메인 행사 마라톤 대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